자, 아홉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한국 사람들이 웃긴 게 자기랑 비슷해 보이는 주변인들, 친구, 친척이 잘나면 정말 배 아파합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이런 거 굉장히 많죠. 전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배 아파 본 적이 딱히 없어요. 어릴 때는 배 아파 본 적이 많아요. 어릴 때는. 근데 나이 먹으면 사실 배 아플 일이 별로 없어. 난 연예인들이 뭐 건물 지레 돈 많이 벌었다고 해서 뭐 배 아프지 않아요. 왜냐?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남들 잘 되는 거 배 아파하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확실한 방법이 있어요. 알려드릴까요? 그냥 남들한테 관심을 안 가지면 돼요. 아예 안 가지면 돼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왜 배 아파하는지 아십니까? 역으로 하면? 그만큼 관심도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관심도가 많기 때문에. 전 사실 제 뭐 고등학교 동창이나 친구들이 어떻게 사는지 잘 몰라요. 몰라. 근데 모르는데 편해. 옛날에는 아, 내가 오랫동안 알고 지냈는데 이거밖에 모른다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히려 모르니까 내가 굳이 막 간섭을 한다거나 어떻게 사는지 생각을 잘 안 해요. 이게 편해요. 나이 먹으니까. 뭐 사람마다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모르고 있어야 나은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모르는 게 약이다 하는 말 있잖아요. 그 말 공감해요. 오히려 몰라야 좋은 것들이 더 많아. 요즘에는 많이 아는 것들이 되려 독이 된 세상이에요. 지금 한국 사람들이 보면 자존감이 낮아지고 비교를 더 많이 하잖아요. 그 왜 그럴까요? 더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더 많이 보고. 우리가 연예인들이 잘 돼가지고 건물 샀다. 아니면 뭐 자동차 샀다. 어디 비싼 아파트를 이렇게 이사 갔다고 하면 배 아프잖아. 왜 그런지 아세요? 그만큼 연예인들 삶에 관심을 많이 가지기 때문에. 요즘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끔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관찰 예능 같은 것들이. 여러분, 제가 단언코 얘기하자면 연예인들 삶은 몰라도 돼요. 아니, 모르고 사세요. 뭐 그분들이 뭐 집을 샀든 망했든 뭐 사기를 당했든 우리 할 바 아니야. 알아 잘 살 거야, 알아서. 그분들 인생이잖아. 그리고 우리 주변 사람들도 있잖아요. 어차피 주변 사람들 각자 알아서 할 몫이야. 우리가 뭐 신경 쓴다고 한들 뭐 그렇게 달라집니까? 관심을 가진다고 한들. 어차피 그 사람들이 다 극복을 해야 될 몫이잖아요. 그래서 배 안 아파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관심을 아예 안 가지면 돼요. 그러니까 적당히도 아니고 관심을 아예 안 가지면 돼요. 여러분, 배 아픈 것도 어떻게 보면 자존감이 낮다는 증거잖아.
왜 배가 아플까? 배가 아프다는 건 나보다 잘난 사람이 있다는 거고, 나보다 잘난 사람이 있다는 건 난 그만큼 못났다는 거잖아요. 배 아프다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 사람이 저렇게 돈 많이 벌 동안 난 뭐 했을까? 아, 저 사람이 저렇게 결혼할 동안 난 왜 이 나이 먹고 만난 사람이 없을까? 이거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배 아픈 거잖아. 보통 이런 레파토리 아닙니까? 잘 들으세요. 뭐 연예인들이 뭐 건물 사가지고 비싼 뭐 건물 샀다고 기사 나오잖아. 쟤랑 나이랑 나이 차이 얼마 안 나고 제가 나이가 어린데 난 이 나이 먹고 뭐 했을까? 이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배가 아픈 거잖아요. 나보다 나이도 훨씬, 훨씬 어린 돈 많이 벌었다고 하면, 와, 씨. 나는 힘든 데 가가지고 쎄 빠지게 저거보다 반도 못 버는데 난 뭐 하는 걸까 생각되잖아. 그럼 자존감이 올라갑니까? 내려갑니까? 내려가잖아요. 자존감이 뭔데? 스스로 자, 높일 존, 느낄 감. 스스로 자신을 높게 보는 감정을 자존감이라고 해요. 높게 볼 수가 없잖아요. 나보다 높은 사람이 있으면. 자꾸 생각하면. 자존감을 높이는 건 간단합니다. 자기만 생각하면 돼요. 자기 외 다른 사람은 어떻게 살든 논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배 아파하는 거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거야. 너무 주변 사람을 생각하고 관심을 가지고 너무 깊이 알려고 하다 보니까 배가 아픈 거예요. 에드워드님, 그 애틀란타 살고 있잖아요. 애틀란타 살면 님이 장점 중에 하나가 뭐라고 했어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다고. 비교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자존감이 올라가죠. 한국보다 편한 게 그거잖아. 뭐 거기에서 한국보다 뭐 더 맛있는 거 많이 먹는다고, 더 좋은 거 많이 먹는다고 자존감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내 할 것만 하면 그만이니까. 내 할 일만 잘하면 문제 없으니까. 내 할 일만 잘하면 살면서 내한테 문제가 안 생기니까. 내가 저 사람들한테 시비 같은 거 알면 저 사람들 나한테 시비 걸 일이 없으니까. 이거잖아요. 이런 거 보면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피곤하게 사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배 아파하지 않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한국 사람들 배 아파하지 않는 연습. 그러려면요, 나 외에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너무 사사건건 개입하면 안 되고 일일이 관심 가지면 안 돼요. 어차피 그 사람들이 알아서 선택하고 살아갈 몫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심을 가진다 한들 얼마나 관심을 가지겠습니까? 어차피 생긴 대로 사는 건데, 추구한 대로 사는 건데, 그 사람 행동하는 대로 사는 건데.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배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배 아파하는 사람들. 한국 사람들은 스스로 괴로워하고 싶어하는 것 같기도. 맞아요. 오히려 괴롭지 않으면 힘들어하는 것 같아. 스스로 괴로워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같아. 근데 그게 도움이 안 되는 거지. 전 친척들이 잘나든 못나든 신경 안 씁니다. 사실 친척들하고 왕래를 잘 안 해요. 왕래 잘 안 해. 잘 몰라. 네, 몰라요. 근데 모르니까 편해. 아마 이 영상을 제 친척들이 보고 있을 것 같은데 모르니까 편하잖아. 안 그래? 제가 사촌 동생이 많아요. 제 밑에 동생들이 진짜 많아. 10명이 넘어요. 근데 잘 몰라요. 제 형인데 잘 몰라. 근데 내가 모르니까 간섭도 안 하잖아, 너희들한테. 맞잖아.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모르니까 너희에 대해서 뭐 참견도 안 하고 비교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 그렇다고 내가 축의금을 적게 줬어? 많이 줬잖아. 인정? 그럼 된 거 아니야. 안 그래요? 어? 뭐 내가 뭐 신부 직업이 없다고 왜 먹어 뭐 얘기했습니까? 아무것도 안 얘기했잖아. 뭐 관심이 없으니까. 아, 서로가 얼마나 편해 이게. 어? 뭐 그렇다고 뭐 정말 나이 먹어서 정말 자주 보는 것도 아니고 경조사가 아니면 사실 뭐 볼 일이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국 사람들 앞으로 배 아파하지 않도록 서로에 대해서 너무 깊이 관여한다거나 신경 쓴다거나 너무 많은 것을 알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아픈 병 절대 못 고치고 절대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나면 대화 속에 허세가 있고 그 모습을 보면 짠합니다. 라고 적으셨습니다. 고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배 아픈 게 어디서 발생했는지 알면 고칠 수 있어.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한국 사람들 배 아픈 거는 다른 게 아니라 너무 주변 사람들한테 관심을 많이 가지기 때문에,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생각해봐. 우리가 비교라는 것도 애초에 모르면 비교를 안 합니다. 관심이 없으면 비교를 안 해. 관심이 많기 때문에 비교를 하는 거예요. 관심이 많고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고치려면 고칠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한국 사람들이 이걸 고쳐야겠다는 의지가 없어요. 그리고 이 배 아프다는 게 약간 문제가 뭐냐면 내가 봤을 때 이걸 고치려면 하면 고칠 수 있고 바꿀 수 있는 건데 한국 사람들이 이거를 그냥 일종의 한국 사람들이 가진 어떤 특징처럼 받아들이는 거예요. 일종의 특징처럼. 배 아픈 것을 뭔가 좀 민족성처럼 받아들이는 거지. 이런 민족성 없어도 됩니다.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 왜 한국 사람들 다 배가 아파야 돼요? 왜 열등감 가지고 있어야 돼요? 왜 자격지심을 기본적으로 탑재해야 됩니까? 없어도 된다니까요. 여러분 생각해봐. 고치려면 고칠 수 있어. 단지 여러분 의지에 달린 거예요. 봐봐. 우리 에드워드님 한국 사람 맞잖아. 외국 가니까 어떻게 돼? 고쳐졌잖아요. 고칠 수 있죠. 배 아픈 병. 에드워드님. 자연스럽게 고쳐졌잖아요. 어떻게 해서 고쳐졌을까? 간단합니다. 내가 타인한테 지독하게 관심을 안 가지니까. 근데 지금 안타까운 건 뭐냐면 대한민국 사람들이 배 아픈 병이 더 심해졌어. 왜냐? 관심을 가지는 게 더 많아지다 보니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수단과 장소 그리고 횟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특히 인스타그램이 이 배 아픈 병이 더 증폭되게 도움을 많이 줬죠. 인스타그램이. 배 더 아프게 만들죠. 분야가 많아졌죠. 가뜩이나 한국 사람들이 배 아픈데 배 더 아프게 배탈나게 만들어버렸어. 가뜩이나 남이 하는 걸 못 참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더 하게끔 만들잖아. 그리고 배 안 아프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는데, 아니 그럴 거면 나는 사람 왜 만나요? 그럴 거면 그렇게 배 아파하고 서로 이제 질투할 것 같으면 정상적인 인간관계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는 한국 사람들 인간관계가 좀 뭔가 불쌍한 생각하는 게 정말 친하고 이렇게 서로 도와주고 이렇게 끈끈하면 모르겠는데 나이 먹으면 서로 견제하는 게 눈에 느껴져요, 이게. 그 에드워드는 아실지 모르겠지만 한국 문화는 기본적으로 올려치기 문화가 있어요. 올려치기. 어떤 모임이나 동창회 같은 데 가면 올려치기가 있어요. 나이 먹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3천 벌면 친구 앞에 5천 번다고, 내가 중소기업 다니면 대기업 다닌다고, 내가 막 남의 차 가지고 이거 내 차라고 하고, 그런 것들 정말 많이 해요. 남자들 모임에서. 아니 그게 어떻게 정상적인 인간관계야? 다 올려치기 하고 가식적인 모습 보여주는데.
근데 그런 거 있어요. 뭐냐면 올려치기를 안 하잖아요. 안 하면 또 무시하는 것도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무시받기 싫어한다는 그 밑바탕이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사회에서 어떤 거냐면 내가 이렇게 남들하고 비슷한 위치를 가지지 않고 아래에 있으면 그 한국 사람은 아래에 가진 사람을 무시하고 짓밟는다. 근데 내가 무시받지 않으려면 가식적으로라도 올려치기를 해야 된다는 것이 한국 문화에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뭔가 위아래 구분이 있으면 그걸 가만 놔두지 않아요. 예를 들어 자동차도 그런 거야. 너 야 뭐 타고 다니냐? 나 그 엑센트 중고 타고 다니는데? 야, 그게 차야? 아, 쪽팔려서 못 다니겠네. 야, 우리 나이 때는 적어도 K5 3세대는 몰아야 될 거 아니야. 너 돈도 벌잖아. 돈 버는데 차에 돈 쓰는 거 아까워서 그래. 차는 그냥 교통수단일 뿐이야. 야, 그거 네가 그런 거고. 아, 야, 너 우리 나이 때 이런 차 누가 보냐. 줘도 안 가지겠다. 야, 빨리 폐차하고 다른 차 뽑아라. 여자들이 좋아하겠냐? 이런 얘기를 박는 게 대한민국 남자들. <laughs> 이거 막 반박하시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웃긴 게 뭐냐면, 한국 사람들 다 고만고만하거든요. 그 모임이 고만고만해. 없는 사람들끼리 그거 가지고 차 가지고 막 질투심하고 버는 걸 질투심하는 게 참 같잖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얻는 게 뭐가 있어, 이게. 그렇게 해서 만난다고 하는데 뭐 사이가 돈독해집니까? 서로 누가 뭐 까이게 있나 이거 경쟁하는 건데. 그럴 거면 인간관계를 내가 왜 유지하는지 모르겠어요. 안 그래요, 여러분? 그렇게 뭔가 서로 까일 게 없나 이렇게 관찰하는 거 보면. 차라리 있으나 마나한 존재인 것 같은데. 그냥 서로 다름이라는 거 인정하고 뭐 차가 필요한 사람 차를 몰고 없는 사람은 없이 살아도 되고 그냥 그런 것도 존중하면 되지 않나요? 아무튼 한국의 어떤 인간관계는 좀 굉장히 병든 문화가 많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배 아픈 병 꼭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배 아프면 본인만 손해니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배 아픈 것을 가장 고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남들한테 관심을 안 가지고 그 관심을 나한테 가지는 겁니다. 그럼 배 안 아픕니다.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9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